분리수공의 브이로그. 작정형 분리수거 자동화 시스템. 안녕, 나는 분리수공이야. 나는 분리수거의 수고를 덜어주기 위해 만들어졌어. 나는 두 가지 소화 단계를 가지고 있는데 첫 번째로 금속, 비금속을 분리해. 두 번째는 유리와 플라스틱을 분리해. 근데 나는 싫어하는 게 딱 하나 있어. 라벨지가 있는 쓰레기는 싫어해. 비비, 비비. 라벨지가 붙어있으면 재활용을 제대로 할 수 없어. 나에게 쓰레기를 들고 온다면 죄다 분리수거해줄게.
아, 뭐야, 누가 여기 쓰레기를 버려놨잖아. 아, 분리수거이다.
비비,
라벨을 제거하라고? 아, 뭐야, 귀찮게. 이 정도면 됐겠지?
비비,
다 뜯으라는 건가? 이제 됐겠지? 라벨을 모두 제거해야 되는구나. 분리수거마 고마워.
어, 저거 분리수공 아니야?
그러게, 언제 여기로 왔지?
여기에 버려볼까? 우와, 신기하다.
나도 한번 버려볼까?
안 돼. 내용물을 버려야지.
안 몰랐어. 미안해, 얼른 버리고 올게.
그래. 얼른 다녀와.
깨끗하게 비우고 왔어. 이제 버려볼까?
비비.
아, 맞다. 컵홀더를 빼야 하는 걸 까먹었네. 이제 됐다. 분리수거마 고마워.